저는 주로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반도체 회사라든가 야후라든가 구글 같은 회사에서 주로 이제 인사를 했었는데, 그런 기업들에서 의사소통을 하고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의사결정을 하는 프로세스를 보면 변화하는 어떤 환경의 적응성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죠. 네, 안녕하세요. 황성현입니다. 저는 퀀텀 인사이트의 대표로 있고요. 지금까지 한 삼십일 년 동안 인사 업무만 해온 인사 전문가입니다. 저는 주로 이제 실리콘밸리에 있는 반도체 회사라든가 야후라든가 구글 같은 회사에서 주로 이제 인사를 했었는데, 그런 기업들에서 의사소통을 하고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의사결정을 하는 프로세스를 보면 저는 분명히 다른 점은 있다고 봅니다. 가장 큰 것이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과거에 있었던 분석적 사고는 과거에 있었던 것의 원인을 찾고 어떤 세부적인 것을 파악하는 데 굉장히 유리하긴 한데요. 정말 큰 혁신은 어디서 나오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아직 경험하지 않은 것들, 그 다음에 우리가 앞으로 만들고 싶은 것들, 미래를 상상하는 것에서 나오는데, 미래를 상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수평적인 방법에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평적 사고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의심하는 것이 수평적 사고의 가장 핵심인데요. 더 쉽게 정의를 드린다 그러면 기존 세상의 질서에 있었던 여러 가지 정의를 한번 의심하는 것, 문제의 그 원인을 다양한 각도에서 이 각도에서도 보고 저 각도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사고를 하는 것을 수평적 사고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케이스로 구글 같은 회사들을 보시면 거기에는 가장 경영의 원칙이 텐 엑스 thinking입니다. 그냥 우리가 동네에 있는 언덕길, 어, 산, 여기만 가려고 노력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한 번에 달나라를 갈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면 우리가 과거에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엄청나게 크게 이뤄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백을 할 수 있는데 천을 해봅시다 라고 합의를 하게 되면 첫 번째 전제가 뭘까요? 여러분들 야근해서 백을 천으로 만들 수가 있을까요? 안 됩니다. 자, 이런 방식의 유일한 방법이 뭐냐? 옛날 방법대로 안 하는 겁니다. 옛날 방법대로 해서는 절대 열 배 성장을 이뤄낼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런 방식으로 경영을 하다 보니까 이 똑똑한 사람들이 모여서 십 년, 이십 년 안에 삼천조, 이천조, 사천조짜리 회사가 탄생하게 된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글로벌 기업이면 수평적 사고를 할 것인가? 사실 모든 글로벌 기업이라고 해서 수평적인, 어, 사고를 한다거나 수평적인 조직 운영을 하지는 않, 않습니다. 사실은 글로벌 기업이냐 아니냐 이기보다는 혁신을 우선시하는 기업이냐 아니냐가 사실 더 중요한 것이죠. 혁신적인 그런 기업들에서 정말 잘 적응하고 성과를 이뤄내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저는 첫 번째가 그로스 마인드셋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로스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은 남들의 의견을 잘 듣습니다. 변화하는 어떤 환경에 적응하는 적응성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에 노출되는 인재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남들의 비판에 그렇게 주눅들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얘기를 하거나 내가 이런 행동을 하거나 했을 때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라고 하기보다는 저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조금 더 실질적인 성과에 기여할 것인가 하는 생각들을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 번째 특징은 이 피드백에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조직에 조금 더 나은 기여를 하기 위해서 내 행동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이 피드백을 잘하는 사람과 잘 받는 사람들이 이런 조직에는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특징으로 말씀드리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특징이기도 하고 조직의 특징이기도 하죠. 실패해도 괜찮다는, 우리로 따지면 안전망, 세이프티 넷이 조직에 깔려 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면 내가 죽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내가 한 단계 성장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환경 조성도 해주고, 그다음에 실패를 내가 한번 했을 때 내가 얻는 것이 있다는 그런 태도를 갖는 것, 이게 저는 글로벌 인재들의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력서 준비나 자소서 준비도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수평적인 사고를 하는 인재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하려면 나를 어떻게 포장해야 되는 것인가. 저는 거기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를 뭔가 감춰서 모든 것을 성공으로 포장하는 것은 오히려 좋지가 않습니다. 내가 많은 실패를 했고 그걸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뭘 배웠는지가 이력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답을 미리 이력서에, 자소서에 넣어놓게 되면 일단 차별화 포인트로 크게 점수를 딸 수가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사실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지만 사실 수평적 사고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커리어를 만들어 가시고 또 직장 내에서 좀 더 성공하기 위해서 이 수평적인 사고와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알게 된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문구가 있어서 좀 골라봤습니다. 아이디어를 테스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시도하는 데 있다. 많은 아이디어를 시도하는 조직은 당연히 실패를 겪을 가능성도 높다. 하지만 큰 성공을 거둘 가능성도 매우 크다. 수많은 시도를 해야만 큰 성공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빨리 성공하려면 자주 실패해라. 이 말은 아이디어의 톰 켈리가 했던 말인데요. 저에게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혁신적인 많은 기업들의 일하는 방식을 생각해 보시면 build, test, iteration 이 프로세스를 빠르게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경력을 이제 만들어 가시고 취업을 준비하시는 이 과정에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시도를 통해서 나의 경력도 충실하게 만드시고 여러분들의 기업에 기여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